애들한테 갈래차 간다고 엄청 떠들었나봐 차량에서 온다고 이 정도 사람들이 가는 걸로 알죠? 대중에서 하는 곳으 친구 생들이라 플랜카드 만들었어요. 생각나는 구만, 아무도 가지 않는 게 누구 거지? 김수영인가? 아무도 가지 않는 실물 확신, 뭐 걸어가는 전화입니제 창조자 씨2 0니다 눈이 아주 고푹 들어가는구만. 어, 저기 잘 보인다. <laughs> 아이고, 왜 희망을 해야 등산 가려고 했는데, 이것만 가도 힘들어서 못 가겠구만? 가자고? 응. 아 이쁜 에 내가 가지 아이진 하나 사라짐 아니 라이딩 타는 게 문제가 이지또 타는 모습은 뭐야? 타는 여기는 연세나 뻔한 힘은 없고 서울 가기 전에 뭘? 아니 이런 모습. 뭐, 아, 아 이런 모습. 엄마가 찍었잖아 지금. 동영상 찍었잖아. 안 찍었어? 모르겠어? 찍은 거 같기도 해? DJ 파티 중이에요. 우리도요. 나 찍어 봐. 나도. 이분도 파티. <웃음> 수영장에서 <웃음> 파티 <웃음> 수영장에서 파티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지금 파티하고 있어. 빠밤. 빵빵빵빵빵. <laughs> 아나 미끄러졌어. <laughs> 예쁜데? 내가 약간... 이 어, 아니, 나 그걸로도 한 번씩 찍어주고, 시네마틱. 소 오! 오! 있어요? <laughs> 없어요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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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'll okay. okay.